고마워. 알코새끼, 알코새끼 뭐야?
더라고요.
알코새끼.
그러더니 브루스타랑 후라이팬이랑 달걀 두 개인가 가지고 오셨어요.
갑자기? 갑자기?
예, 갑자기. 예.
예.
갑자기 해서 그러더니 갑자기 계란 후라이가 드시고 싶다고 계란 후라이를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저희한테 계란 후라이를 이제 올리고 나서 저희한테 이제 잘 보고 지켜보고 있어라 얘기를 하시고 또 다른 쪽 다른
아니, 그렇게 잘 지켜봤어? 안 봤어. 아니, 저 때가 언제냐면, 저 때가 언제냐면, 제가, 제가 진짜 <laughs> 저거, 막, 그래. 야, 진짜 저거 술집불이었다. 뭐냐면, 저 때 내가 기억이 안 나갖고, 청문회가 열렸어요. 어, 미코스데이 다음날 청문, 저거, 청문회인데, 아주, 그때 조금, 조금 괘씸했지. 왜냐? 사람이 말이야, 기억을 못한다고 그렇게 업신여기고 없는 말 막 지어내고 말이야. 어? 그러면 안 되는 거거든. 알지? 응? 사람이 기억 조금 못해서 느낌이, 어? 막, 기, 막 기억을 막 조작해서 말을 하고, 없는 얘기를 한다는 게 정말.
물음표.
오빠 있었으니까 알 거 아니야. 오, 오빠 얘기해봐. 그렇다니까요, 진짜. 왜냐? 여러분, 제가 진짜 미치지 않고서야. 여러분들 방송 보고 있는데, 계란 후라이 여기서 잘 불 지켜보고 있으라고 없어졌겠어요, 제가? 먹어볼게. 제가 진짜 미치지 않고서야. 여러분들 방송 보고 있는데.
네, 두 곡 정도 끝났을 땐가 이제 세 번째부터 막걸리병을 집어들더니 춤, <laughs> 춤추던 중간에 이렇게 흔들더니 그릇에다 따라서 마시고 <laughs> 다시 추고 막. <laughs>
왜 안 말렸어요? 이거 트위치에, 트위치에서도 그냥 꺼주지 그랬어요, 내 방송. <laughs> 왜? 왜 안 말렸어?
아니.
왜 안 말렸어? 니네 진짜 나쁘다. 야, 너는 진짜 나빴다. 왜 안 말렸어?
상식적으로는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되는 게 맞는데 그게 당신들 누구야 으.
아니, 이제는, 이제는 막 대놓고 막 스패너도 와서 술 먹고 있으면 와서 보더라고.
느낌표. 읍, 읍.
<laughs> 막 그게 막 있잖아.
맨날 왜 안 말리냐고 한다 엉엉.
<laughs> 그러니까 쟤들 왜 안 말리냐고. 왜 안 말려? 말리라고. 그러니까, 어? 말리면 듣겠지. 안 그래? 말렸습니다. 안 말렸다고요? 정말 진짜. 아, 이거 먹기 싫어요. 혼자 먹으니까 맛이 없네. 어? 혼자 먹으니까 맛이 없어. 이거.
말리면 한 병을 더 꺼내잖아.
<laughs> 말리면 그래요? 그래요? 지는 거 아니야? 어우야!
얘들아! 얘들아, 야, 야, 나, 야, 얘들아, 나 퀸미코! 야, 나 트위치! 얘들아, 나!
삼천 명 앞에서 이랬지? <laughs> 나 이거 기억나. 지능검이 말해줘갖고.
야, 나! 야, 나! 나 봐봐. 야!
방금 뭐 한 거야? 멍멍. 응.
맞다, 그때 풀영상 가지고 계신 분 있다 그랬는데 공유 부탁드립니다.
죽였어요. 없어요, 지금. 이 세상 사람 아니에요. 시중 진심님 후원 고마워요.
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예, 예.
그래가지고 중에 제가 기억나는 것 중에 이제 극대노를 하신 게 하나가 더 있는데, 제가 이제 한 두 시 정도까지 방송을 보고 갈 때쯤 돼가지고 얘기를 하다가 시청자분 한 명이 히읗 디귿 해서 후덜덜 이거를 쳤어요.
극대노? <laughs> 네. 네. 네.
근데 이제 거기서 극대노를 이제 하시는 거죠. 찐따 같다고.
<laughs> 에이, 또 방, 멍멍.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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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말린다고 안 먹을까요?
에이, 이러니까, 이러니까 내가 먹는 거라니까? 여러분, 제가 안 보여, 진심, 여러분, 이러니까 제가 먹는 거라고요. 왜냐, 제가 설마, 어? 에이, 진짜. 거짓말 치니까 자꾸, 어? 내가 왜 극대노가 왔었냐면, 방송에서, 어?
Mimi mi mi ma mimico.
미크, 미크, 미. 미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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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for your donation. Try, try, 뭐 봐라, 뭐 봐라. Salmon, salmon, this is for you. 가져가, 썩가는. 응. 아니, 왜냐면, 저게 있다. <laughs> 왜? Thank you, thank you so much. <clears throat> 저게 있었어. 내가 왜 그 미코스테이가 왔었냐면, 왜 극대노를 했냐면, 아니, 방송하고 있었는데, 어그로가 온 거야. 어그로가 왔는데, 아니, 우리 팬들이, 어? 우리가 미안해 하면서, 트수, 그것도 있잖아. 이제 또 트수, 착한 트수들. 트수가 미안해 하는데 거기서 갑자기 뒷방이 팍 오는 거야. 왜? 니들은 왜 미안해? 야, 어깨 펴고 살아. <laughs> 어깨 빼고 살라고. 그러고 살 거야, 계속? 밖에 나가서 뭘 잘못했는데 미안해? 뭘 잘못했는데 미안하냐고 하면서. 한, 그때 그 너무 화가 나는 거야, 그게. 어, 어깨 펴고 살라고. 응, 뭐가 미안한데? <laughs> 당당하게 살라고. 너, 뭐, 나, 나 그러고 나서, 나 울었잖아. 어? 꽃배, 그러고 나서 밖에 나가면 꽃뱀한테 당할 거예요? 이러면서. <laughs> 어, 울고. 그래. 그래갖고 그래. 그래, 그때 그래갖고. <laughs> 아니야. 아? 맞아, 그랬던 때가 있었지. 맞아, 맞아. <clears throat> 그리고 어, 맞아요.
간식이야?
제가, 왜냐면 제가 기억력이 좋잖아요.
멍멍.
아, 그리고 저 때 제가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았었어요. 왜냐하면 심리적으로 제가 저 때 아울라스트를 플레이를 했을 때라서, 아울라스트를 플레이를 했을 때라서, 저 때가 한참 그 중간에 제일 힘들었을 때야. 음.